네, 다음은 SBS가 추석을 맞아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날인 어제는 평양 남북 정상회담에 대한 평가와 대통령 국정 지지도 같은 정치 분야 알아봤고, 오늘은 사람들이 현 정부의 경제 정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추석 연휴에 가족들 모인 자리에서 가장 많이 나온 이야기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부동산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 이한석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주택자 보유세를 올리고 돈 빌려서 집 못 사도록 대출을 규제하는 구 일삼 부동산 대책에 대해 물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집값 안정 효과가 있겠지만 오래가지 못할 거란 응답이 오십 점 삼 퍼센트로 절반이 넘었습니다. 장기적 효과를 전망한 의견은 이십오 퍼센트로 나타났고 매물 부족 현상으로 집값을 더 상승시킬 거란 의견도 십칠 점 삼 퍼센트나 됐습니다. 공급 확대를 중심으로 한 정부의 추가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도 긍정보다 부정적인 의견이 높았습니다. 투기 수요와 맞물려 집값이 상승할 거란 응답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 집값이 안정될 거란 응답은 삼십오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집값 안정 대책으로 공급 확대와 수요 억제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이라고 보느냐는 질문에 각각 사십사 점 칠, 사십사 점 이 퍼센트 팽팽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집을 소유하고 있는 응답자들은 사십칠 점 구 대 사십 점 육 퍼센트로 공급 확대를, 무주택 응답자들은 삼십팔 점 삼 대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수요 억제를 주문했습니다. SBS 이한석입니다.